안녕하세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호호바 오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호호바 오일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서 이 호호바 오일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그리고 제대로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호호바 오일 이야기를 조금 자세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호바 오일은 다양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데 우선 피부에 잘 흡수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오일이죠. 이 호호바 오일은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피지의 양을 조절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수분의 증발을 억제하는 능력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보습을 도와주고요. 호호바 오일은 호호바 씨 오일이라는 이름을 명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호호바 오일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보다는 호호바 씨 오일이라는 정확한 이름으로 불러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호호바 열매의 씨를 압착하여 추출하는 호호바 오일은 견과류 냄새가 나고 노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지니고 있는 것이 바로 호호바 오일이다 라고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호바 오일은 주로 아메리카 대륙이 주 원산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좋은 것은 쉽게 산화되거나 부패하지 않고 보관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만큼 안정적인 식물성 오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특히 인체의 피지 조성과 비슷한 조성을 지니고 있고 세안 후에 세수를 하고 나서 바르면 피지선에서 분비되는 피지의 양을 조절하는 데까지 도움을 주고 피지 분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지가 덜 분비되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또 재미있는 것은 자체적인 항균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균을 억제하는 능력을 의미하는데, 이 균을 억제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면 균에 의해서 유발될 수 있는 다양한 염증성 피부 질환들을 적극적으로 억제할 수 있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는 결론까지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식물성 오일이죠. 그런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호호바 오일만이 이 식물성 오일 중에 완벽한 오일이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많은 식물성 오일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다양한 식물성 오일들이 각자 굉장히 다양한 효과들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호호바 오일 성분 하나만 사용하는 것은 조금 자제하는 것이 좋고, 다양한 식물성 오일 성분들을 함께 함유하고 있는 블렌딩 오일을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몇 가지 오일들이 있는데, 달맞이꽃 오일이 있고 sweet almond 오일, 마카다미아 씨 오일, 올리브오일, 호동씨 오일. 호동씨 오일 같은 경우에는 타마누 오일로 오히려 더 잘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식물성 오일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다양한 식물성 오일들을 복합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더욱더 식물성 오일을 제대로 활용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식물성 오일들의 효과까지 한번 보자면, 달맞이꽃 오일 같은 경우에는 아토피 피부염의 염증을 완화시키는 감마리놀렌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sweet almond 오일 같은 경우에는 피부 가려움을 억제하고요. 마카다미아 씨 오일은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오일입니다. 타마누 오일, 호동씨 오일 같은 경우에는 여드름 흉터를 개선하는 효과를 지니고 있죠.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이제 식물성 오일 성분들을 블렌딩해서 섞어서 블렌딩 오일을 사용하면 더욱 효과적으로 이 식물성 오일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지성 피부에 페이스 오일을 사용해도 되는지, 그리고 오일 성분들을 사용해도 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물론 지성 피부도 샤워 후나 세안 후에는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페이스 오일 몇 방울로 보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식물성 오일들의 효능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효과, 효능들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피지 분비를 조절하거나 염증성 피부 질환을 유발하는 균을 억제하는 능력을 위해서 사용을 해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상적인 피부 관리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같은 지성 피부라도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컨디션에 맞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아요. 만약에 우리가 페이스 오일을 사용했는데 어, 지성 피부에 사용했는데 조금 너무 기름지고 피부가 안 좋아지는 느낌이 드는 경우에는 오히려 오일이 필요 없는 그런 피부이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지만, 반대로 우리가 페이스 오일을 사용했을 때 지성 피부에도 이렇게 좋았단 말이야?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피부에 좋은 효과를 보는 것처럼 느껴진다면 앞으로도 계속 사용을 하셔도 문제가 없다는 그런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식물성 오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항상 이 호호바 오일에만 집착하지 마시고 다른 식물성 오일들에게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